아, 졸리다.
짜증나. 할게요.
아, 맛있다.
근데 한 가지 추가할게. 아까 했던 거에서 <clears throat> 그 하잘것없던 있잖아. 그거 내가 설명 안 했더라고. 하잘것없던 있잖아. 그 아까 했던 거에서 그거를 <clears throat> 뭐라고 필기 추가하시냐면 사회적 약자로서의 민중의 모습이라고 추가해놔.
사회적
약자로서의 <clears throat> 민중의 모습이라고 추가하세요. <clears throat> 볼게. 미리 체크 좀 하고 갈게. 지상하, 지상중 있지? <clears throat> 아니, 그거 시적 공간 지시라고 써.
네.
시적 공간 지시라고 써. 시적 공간 지시라고 쓰고 시상전개의 통일성 부여라고 쓰세요. 시상전개의 통일성 부여라고 쓰시고 <clears throat> 볼게. 여러 산봉우리에 여러 마리의 뻐꾸기가 라고 돼 있어. 뻐꾸기. 자, 이 뻐꾸기라는 새가 등장했는데 뻐꾸기가 운대. 자, 이 우는 게 좋은 의미라고 생각할 수가 없는 게 울음울어라고 했어. 때려쳐 운대. 그럼 이게 좋은 의미가 아니겠지, 누가 봐도. 그치? 게다가 <clears throat> 그러니까 뻐꾸기는 뭐냐면 우리나라의 어떤 한, 우리 민중의 한을 의미하는 거야. 민중의 한을 의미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 밑에 울음울어, <clears throat> 때로 울어라고 돼 있죠. 그러면 누가 봐도 뭐야? 반복이고 변주지. <clears throat> 반복이랑 변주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울음을 운다고 했으니까 무슨 이미지야? 청각적인 이미지지. 청각적 이미지를 통해서 뭐 하고 있어? 청각적 이미지로 뭐 슬픔을 환기하고 있다라고 하면 맞겠죠. 우리 환기라는 말이 조금 익숙해질 필요성이 있다고 했어. 자, 그 다음에 석석 3년도 봄을 더 넘겨서야. 석석 3년이면 몇 년이야? 9년. <clears throat> 봄을 더 넘겨서야. 즉 무슨 얘기야? 되게 오랜 시간이 걸렸대. 시간이 오래 걸렸대. 뭐 하기까지? 즉 한을 깨닫기까지 시간이 오래 걸렸다. 이 얘기하고 있는 거지. 시간이 오래 걸리셨대요. 자, 그러면서 뭐래? 나는 길뜬 설움의 맛이 들고. 자, 길뜬 설움의 맛이 들고란 얘기는 무슨 뜻일까? 라고 보니까 설움이나 한에 익숙하지 않던 화자가 시간이 걸린 후에 뭐가 됐다? 한에 익숙해졌다. 이 얘기죠. <clears throat> 그럼 이 얘기는 무슨 뜻이 될까? 익숙하지 않았던 한에 익숙해졌다는 얘기는 무슨 의미일까? 시간의 경과에 따라 뭐가 심화됐다? 한이 심화됐다라고 할 수 있겠죠. 감정이 더 깊어졌다라는 말이 나올 수 있겠지. 자, 근데 아까 분명히 때로 울었다 했어. 그지? 근데 뭐래? 그것인 실상은 한 마리의 뻐꾹새임을 알았다. 쌤, 아까 뻐꾹새가 우리 민중이 아니라며요. 근데 무슨 한 마리예요? 아니, 그러니까 뻐꾹새 한 마리가 우리 민중이라고.
근데 떼로 울었다고 했잖아. <clears throat> 그러니까 여러 민족이, 여러 민중이, 그러니까 여러 민족이 여러 같이 있는 줄 알았는데 우리 민중만 쳐울고 있다고. 무슨 말인지 알겠어? 자, 그럼 한 마리의 뻐꾹새라는 것은 무슨 뜻이 되는 거니? <clears throat> 무슨 뜻이 되는 거야? 즉, 화자의 깨달음이죠. 이 부분은. 화자는 뭘 깨달은 거야? 우리 민중이 가진 한의 동질성. 우리 민중이 가진 한의 동질성 무슨 얘기야? 우리 민중은 다 이렇구나. 우리 민족은 다 그렇구나. 왜? 뻐꾹새는 우리 민중이었잖아. 그치? 그래서 그걸 알았대. 알아냈다는 건 깨달음이잖아. 자, <clears throat> 지리산 하 나왔죠. 그럼 이 지리산 하는 아까 얘기했듯이 시적 공간 제시한 거고 시상적인 통일성 주는 건데, 그럼 이 지리산 하는 정확히 무슨 의미야? 실제 뻐꾸기 울음소리가 뭐 하는 공간? 확산되는 공간이지. 이 되겠죠. 그 다음에 한 봉우리에 숨은 실제의 뻐꾹새가 한 울음을 토해내면 뒷산 봉우리가 받아넘기고, 한 울음을 토해내면 뒷산 봉우리 받아넘기고, 네모칸 박스 쳐. <clears throat> 이렇게 박스 치고, 자, 뭐라고 쓰시냐면 뻐꾹새 울음이 어떻게 되고 있는 거야? 지리산이라는 공간을 확산되는 거죠. 확대된 거지. 퍼진 거지. 자, 그러면서 또 뒷산 봉우리 받아넘기고, 그래서 여러 마리 뻐꾹새로 울음 우는 것을 알았다. <clears throat> 이 두 줄 묶어. 묶었어? 묶고 나서 뭐라고 하시냐면, 이건 뭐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의인화죠. 의인화. <clears throat> 의인화겠지. 의인화인데, 의인화하면서 뭐가 되는 거야? 설움이 전파되고 확산되는 과정이지. 그치? 그러니까 무슨 과정?
서로.
그래서 여쭤본 건데.